최근 북한 관련 이슈를 살펴보는 통하라 한반도, 고려대학교 아시아문제연구소 남광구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아, 지난 십이월 일일이 세계 에이즈 날이었지 않습니까?
예.
아, 북한도 이날을 맞아 북한은 에이즈 환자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 이렇게 강조를 한 것 같은데요. 아, 그만큼 북한 의료체계가 수준급이다, 이걸 과시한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일단 뭐 북한이 이제 민주조선이라고 하는 그 기관지를 통해 가지고 북한은 에이즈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 그래서 에이즈 청정지대다 이렇게 자랑을 했는데 뭐 올해뿐만 아니라 이제 예년에도 이제 늘 이렇게 이걸 얘기를 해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건 이제 북한의 의료체계가 그만큼 뭐 잘 갖췄다 뭐 그런 걸 가지고 대외적으로 이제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또 선전적인 의도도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실질적으로 북한이 뭐 에이즈나 이런 거와 관련돼 가지고 뭐 보고되었거나 한 사례가 없고 실제 북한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게 있더라도 그걸 외부적으로 알릴 리가 만무한 것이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 에이즈나 또 우리가 올해 참 큰 고통을 겪었죠.
네.
이 메르스나 또 이런 또 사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전염병이고 또 상당히 그 난 어려운 병인데 예를 들어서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즈와 관련해 가지고는 북한이 이 정치 이념적으로 상당히 그 혈통을 강조하는 그런 체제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뭐 스스로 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을 가지고 백대혈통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 신격화시키고 우상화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 혈통과 관련돼서는 아주 상당히 그 이념적으로 상당히 예민하죠.
예, 예. 예.
어, 그 또 하나 이제 북한이라는 사회가 그렇게 뭐 외국인들의 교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 년에 뭐 북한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아주 극소수고 말이죠.
예, 예. 예.
또 북한 지역 자체가 그렇게 밀집된 지역이 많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큰 뭐 전염병이나 또 에이즈와 같은 좀 문란하거나 또 비정상적인 어떤 성관계, 뭐 또 동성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병은 아마 북한이 상대적으로 그 발생할 가능성이 낮은 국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겠군요.
또 하나 북한이 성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가부장적인 또 보수적인 성문화가 아주 강하게 좀 남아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아마 북한이 그렇게 에이즈나 이런 병들은 실제적으로 상당히 사례가 아마 발견하기가 좀 어려울 거라고 좀, 좀 우리가 추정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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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용할 수 있는 병원의 분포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진료소로부터 해가지고 뭐 시군 단위의 인민병원, 또 도 단위의 인민병원, 그리고 이제 또 대학병원 이렇게 이제 크게 세 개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뭐 한 몇 년 전 자료를 보게 되면 북한 전역에 한 이천오백여 개 정도 이제 뭐 그 진료와 관련되어진 시설물이 이제 있는 거로 이렇게 예, 자료가 나온 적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뭐 정확한 자료로 우리가 아, 파악하기는 좀 어렵죠.
네. 네.
예, 그러나 아, 또 하나 이제 북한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집단 농장이나 또 큰 기업소 단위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로 치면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연합기업소인데 이 연합기업소에는 인민병원이 이제 한 개가 있습니다.
네. 네.
비교적 큰 기업은 그 기업을 담당하는 인민병원이 있고 또 하나 이제 일반 공장, 기업소, 또 협동농장에는 이제 그 진료소가 이제 하나씩 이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 이제 생산 단위, 주로 이제 북한은 집단 농장이나 아니면 작은 기업이나 연합기업소로 이렇게 생활이, 직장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 단위로 일단은 그 병원이나 진료소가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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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 메르스 사태 때 북한 당국도 상당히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개성공단 출입도 금하고 또 공항도 검색 검문을 강화하는 걸 봤는데 아무튼 먼저 예방하고 차단하는 데 주력을 두는 건 사실이군요.
특히 이제 뭐 메르스나 또 아까 전에 했던 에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에이즈 같은 경우는 좀 뭐 자본주의의 퇴폐 문화에 그것도 나온 것이다 하기 때문에 이제 북한이 어떤 정치 이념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이렇게 하면서도 또 북한에 그것이 뭐 들어온다 그래 이거 하기 철저하게 통제를 하죠.
네. 네.
그 지난번 그 우리는 메르스 사태 때는 아주 큰 고통을 겪었는데 그때도 북한이 하여간에 비상을 하고 <laughs> 심지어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개성공단 그것도 아주 엄격하게 해가지고 그 당시 우리 입출경을 하는 우리 그 기업 관련 사람들도 이제 개성공단 관련자를 또 아주 철저하게 소독을 하고 들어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 심지어는 이제 북한에서 이제 그 외국에 갔다가 온 사람들도 어 평양에 한 삼 주 동안 격리를 시켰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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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당시에. 근데 그 격리 대상 중에는 김영남 그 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도 있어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이 김영남이면 대외적으로 북한을 대표하는 그 큰 인물인데 권력자인데 그런 사람들도 일시 격리가 된 적이 있습니다.
대표하는 사람인데. 네. 네.
물론 이제 북한이 그만큼 이제 이런 전염병이나 이런 부분에 가지고 아주 철저하게 방역한다, 대비한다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사실은 좀 정치적인 의도가 더 컸어요. 예를 들어 이제 김정은 최고 지도자에게 혹여라도 마녀라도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때 그렇게 한 삼 주간 해가지고 뭐 보도가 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면서 실제 격리하면서 그 들어간 비용을 그때 그 북한 주민들에게 또 부담을 하도록 했습니다.
네. 네. 어. 예. 예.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북한 주민들 가운데 뭐 고위층들이 해외에 갔다가 돌아올 수도 있고 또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북한 노동자들이 많이 파견돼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는데 격리를 해가지고 그것도 부담을 이제 개인 부담으로 하고 해가지고 이 보도가 난 적이 있는데 일단은 북한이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철저하게 또 이렇게 방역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북한이 또 워낙에 감시 체제나 이런 부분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런 어떤 그 전염병이나 이런 부분을 가지고 방역하기는 좀 좋은 어떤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그렇죠. 네. 효과적으로 바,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되겠군요.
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워낙에 교류가 적고 또 이게 뭐 또 북한이 쉽게 해가지고 어떤 그런 그 수출입이나 이런 물품들 이동이 상당히 그 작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게 되면 이런 그 전염병이나 이런 부분이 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얘 자체가 북한은 좀 낮은 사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가능성 자체가 적군요. 네. 네, 네. 극심한 식량난에 시달리면 영양 공급이 안 되면 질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질 텐데요.
예.
이 후진적인 질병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 아무래도 이제 그 식량난, 또 기아, 또 영양 결핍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결핵을 좀 떠오르기 수가 있죠.
네.
우리도 이제 과거에 좀 어려웠을 때 결핵이 좀 많이 좀 했는데 북한도 마찬가지로 결핵이 구십 년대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그 통제가 됐는데 그 이천 년대 이후 들어가서 최근 몇 년 사이에 결핵 환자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늘어나는 그런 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이천십이 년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북한 내 결핵 발병자가 인구 십만 명당 사백구 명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러한 그 비중은 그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 지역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결핵 문제가 가장 심각한 그런 또 국가로 이제 북한이 이제 그 세계보건기구에서 이렇게 또 평가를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또 하나 이제 말라리아. 이 말라리아는 이제 그 병원균이 모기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는 일종의 전염병 아닙니까?
그렇죠. 모기로 인해서. 네, 네.
그러니까 말라리아 병 환자도 어 최근 한 몇 년 사이에 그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런 경우도 사실은 이제 에, 어떻게 보게 되면 이제 북한의 어떤 그 의료 시스템 붕괴 혹은 식량 부족, 특히 결핵 같은 경우는 이것과 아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져 있는 그런 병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렇군요. 아, 조금 전 방송에서 뉴질랜드가 마약 중독 일 위다라는 방송을 했는데요.
예.
아, 시대적 변화에 따라서 북한에도 이 마약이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그게 아주 지금 어떻게 보게 되면 북한이 그 의료와 관련해 가지고 가장 심각한 문제가 지금 이제 이 마약 문제입니다. 이 마약이 북한에서는 이제 그 은어로 빙두 혹은 얼음과자 이렇게 불려지는데, 이 문제는 이것이 그 전 북한 주민들에게 거의 뭐 일상적으로 쓰는 하나의 그런 그 일상 의약품으로 우리가 뭐 예를 소화제나 뭐 감기약이나 이런 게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북한 주민들에게 확산되어 있는다는 부분들이 상당히 좀 심각합니다.
좀 의외인데요.
아, 그게 왜냐면요. 북한이 이제 그거는 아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그, 그 식량난, 이와 또 의료 그 체계의 붕괴, 그리고 이제 의약품 부족, 이거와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실질적으로 북한 주민들이 뭐 아프거나 또 어떤 그 부상을 입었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의약품을 쉽게 이게 접근할 수 없으니까 의약품 대용으로, 그렇죠.
그렇군요. 아, 그냥 상비약처럼.
상비약으로, 가정 상비약으로 이제 마약을 쓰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마약이 뭐 아주 이게 범죄적인 행위고 이게 참 그런, 그런 인식이 없습니다.
네. 네. 네.
그 또 하나, 북한 당국이 이제 그 과거에 일종의 좀 외화를 벌기 위해 가지고 예, 백도라지 사업이라고 해서 국가에서 비밀리에 이런 그 마약 재배를 했습니다.
외화벌이의 수단. 네.
마약 재배를 해가지고 그것은 이제 뭐 저 동남아나 아니면 유럽이나 심지어는 이제 북미 이런 지역에 이제 그런 그 커넥션을 통해 가지고 밀매해 가지고 이제 외화를 수입한 적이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북한의 어떤 그 마약 그런 재배가 상당히 그 성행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 그 중국하고 연해 있는 국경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마약 밀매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마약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한 국가 아닙니까?
네. 그렇죠.
중국 자체가 이제 그 과거에 아편 전쟁 때문에 중국이 이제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어떤 그 역사의 상처가 있기 때문에 마약과 관련해서는 중국 당국이 아주 엄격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인들에게 필요한 마약이 북한을 통해 가지고 넘어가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네. 아, 예.
또 하나 이 그러다 보니까 이 북한 주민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약이 좀 일상화되어져 있는데 뭐 다행히 지금 이제 북한 이탈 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자기도 북한에 있을 때 대부분 이제 그런 빙도 마약 경험이 있다라고 해요.
네. 네.
근데 그것이 그렇게 나쁘고 잘못된 것인지는 몰랐다가 여기 와가지고 우리 한국 사회에 와가지고 이제 그걸 알게 되는데 다행히 그 어떤 그 마약의 정도가 좀 약, 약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게 중독성은 좀 크게 없는 것으로 지금 이제 평가를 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그 북한 전역에 마약이 지금 퍼지고 있고 북한 주민들이 그걸 일상으로 쓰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지금 사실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죠.
네. 네. 그렇군요. 예. 네. 북한 당국도 상당히 골칫거리겠군요.
북한 당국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아주 엄격하게 법적으로도 뭐 마약류에 대해서는 아주 강한 법을 규정해 놓고 있고 또 이제 실질적으로 마약 거래하다 잡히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하나의 그 공개 처형식으로 해가지고 북한 주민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있지만은 그러나 지금 그거로 이렇게 다스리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까지 갔기 때문에 북한이 지금 뭐 최근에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지만은 그러나 북한 체제의 어떤 그런 좀 위험 요소로서 마약의 사회적 확산 이런 부분들이 지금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다, 사회 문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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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다양한 사실을 오늘 새롭게 알게 됐는데요. 의료 체계가 무너져서 마약이 대체약품으로 쓰인다는 건 좀 마음 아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의료 지원이 끊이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